네, 반갑습니다. 쏘가리흥신쏘 구독자 여러분, 현프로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향산여울 포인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그 위쪽에 있는 장대여울 포인트를 설명드려 보려고 합니다. 장대여울은 굉장히 여울이 길다고 해서 장대여울이라고 하는데요. 이 장대여울의 상목과 중목, 하목, 이 여울의 전반적인 부분을 오늘 심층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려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장대여울은 어디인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장대여울은 군간교 있죠? 군간교. 군간교라고 내비게이션 치면 나와요. 군간교 아래쪽에 있는, 지금 여기는 향산유원지라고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이 향산유원지에 속해 있는 여울입니다. 아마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여울이 될 거고요. 굉장히 여울이 길어요. 길어서 예전부터 장대여울이라고 했던 여울입니다. 휴게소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여기가 이제 여울 꼬리가 되는데요. 예전에 이 공간 펜션, 어린 왕자 펜션, 여기 이제 뭐죠? 흐르는 강물처럼 펜션, 요런 펜션들이 다 낚시하시는 우리 조사님들하고 연관이 많은 펜션이에요. 낚시꾼들이 많이 갔던 펜션. 더군다나 쏘가리 루어 낚시하시는 분들이 이 포인트에 진입하기에 굉장히 좋잖아요. 펜션에서 쪼르륵 내려가면 바로 포인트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여기를 많이 이용하셨던 것 같고, 이 건너편 포인트가 워낙에 좋아요. 건너편 포인트가 워낙에 좋다 보니까 펜션에서 여기다가 배를 갖다 놓고 건너 다닐 수 있도록 좀 배려를 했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포인트 설명을 조금 집중적으로 드려보겠습니다. 좋은 포인트가 어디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눈에 딱 보이시죠? 여기 상목자리입니다. 상목자리. 요 상목자리가 최고의 자리예요. 덩어리도 많이 나오고 마리수도 많이 나오고, 여기는 5월달, 6월달, 7월달, 8월달, 9월달까지 꾸준히 쏘가리가 나오는 곳이고요. 장마 지고 나면 또 좋아지고, 장마 지고 물이 줄어들면 굉장히 좋아지는 그런 포인트고요. 여기는 어떻게 진입을 해야 되시냐면, 주차장에 차를 대시고 주차장 끝에 보시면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이렇게 내려가는 길을 따라서 내려가서 상류 쪽으로 올라가서 여기서 진입하셔도 되고, 여기 바로 턱에 진입하셔도 되고, 여기 끝에 쪽에서 여기도 여울이거든요. 이 부분도 여울인데 이 부분도 여울이에요. 여울인데 물이 이렇게 흐르죠. 여기는 이렇게 흘러서 이렇게 돌아 내려오는데 이런 포인트예요. 근데 여기도 좀 괜찮은 자리예요. 여기 자리. 요 자리도 괜찮지만 이 장대 여울에서 가장 좋은 자리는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건너편에 보면 요 나무가 아마 미루나무일 거예요. 이렇게 미루나무가 쭉 세 개가 서 있는 자리. 요 자리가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 요 상목의 턱자리. 턱자리가 좋아요. 근데 여기는 신기한 게 뭐냐면요. 사람이 거의 도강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여기 한번 건너가다 굉장히 위험한 일이 있었긴 했는데 여기까지도 들어갈 수가 있어요. 사람이. 여기는, 요 자리는. 그래서 여기서 낚시하는 <laughs> 분들이 가끔 여기 들어가는 사람들 때문에 조금 뭐 안 좋은 일이 생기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너무 많이 들어간다고 좋은 건 절대 아니고요. 요 자리는 요 정도 라인에 쓰시는 게 가장 좋아요. 3분의 1 정도. 계속 들어갈 수는 있어요. 계속 여기까지 들어갈 수는 있는데 그래도 그렇게까지 들어갈 필요는 없고 요 자리에 쓰시면 여기 캐스팅해서 요렇게 회수, 여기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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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스팅해서 회수, 요렇게 회수. 또 이 자리도 마찬가지예요. 항상 부채살 모양으로 회수. 이 자리도 요렇게 항상 요렇게 쓰면 요 전 구간을 다 하실 수 있고 요 정도 라인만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요 자리에서는 채비는 어떤 걸 쓰는 게 좋으냐면요. 채비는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지그 헤드 같은 경우에 10분의 1, 16분의 1을 많이 써요. 여기서 10분의 1, 16분의 1을 쓰면 여기까지 날아갑니다. 거의 날아가요. 8분의 1 쓰면 거의 끝까지 날아갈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이건 평상시 물 상황일 때예요. 평상시 물 상황일 때. 이 부분이 굉장히 shallow에 평평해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들어가는데도 뭐 거의 경사가 없다 보니까 물이 늘기 시작하면 많이 늘지 않아도 여기까지 물이 불어나는. 예. 그래서 낚시가 좀 어려워지고 물이 이제 넓어지니까 낚시가 어려워지긴 하는데, 그렇지 않고 평상시 물 같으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정도까지 진입이 가능하죠. 요 정도 가능해서 10분의 1, 8분의 1, 16분의 1 가지고 던져놓고 싹 흘리시다가 이제 텐션이 강해지면 저항을 받는다는 얘기잖아요. 텐션이 강해지면 약간 너무 과하게 리프트를 시키지 말고 액션을 주지 말고 천천히 하시면 좋아요.
텐션이 가해지면 항상 천천히 들었다가 너무 빡빡하게 이 긴장감이 느껴진다 그러면 slack을 주셔도 되고, 천천히 하고 다시 slack 주고 천천히 하고 slack 주고 이런 식으로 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만 밑에 사람이 이제 여기를 지나올 때 밑에 사람한테 간섭이 생기거나 조금 불편함이 생길 수 있겠죠. 그런 부분에서는 빨리 요 부분에서 회수해 갖고 들어오는 경우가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부분은 보팅으로 건너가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보팅으로. 예전에는 군간 교에서부터 이 길을 따라서 쭉 내려왔어요. 950m, 950m죠. 953, 4m 되는데 이 길이 그냥 900m가 아니에요. 오르락 내리락 여기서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왔다 이런 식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900m인데 예전에는 낚시에 대한 열정으로 여기를 걸어 다녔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래서 고기를 잡곤 했어요. 근데 이제 조금 보팅이나 이런 걸 통해서 너무 힘들으니까, 더군다나 제가 요 자리는 5월달, 6월달, 7월달이 잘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땐 굉장히 더울 때잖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내려가면서 진이 다 빠져요. 진이 빠지니까 이제 꾀가 나서 여기서 보팅을 해서 건너갑니다. 건너가서 요 포인트 상목의 요 자리에서 진짜 많이 잡았어요. 덩어리 사이즈 좋은 것들 진짜 많이 잡았어요. 여기는 물골이 이쪽이 물골이에요. 여기가. 그래서 이쪽은 shallow고 요쪽이 이제 이렇게 shallow고 여기가 물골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여기를 공략을 많이 해 하셔야 돼요. 가시게 되면. 그래서 여기를 공략할 수 있는 채비를 운용하시는 게 좋고, 최근에는 minnow 쓰시는 분들은 뭐 보통 sinking minnow 50mm, 60mm 요런 sinking minnow 많이 쓰시고, suspending minnow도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수심이 그렇게 깊지 않고 1m 한 2, 30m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충분히 1m권 들어가는 suspending minnow는 충분히 공략이 가능한 자리고, 그렇게 수심이 깊지가 않아요. 여기는 조금 깊은데요. 여기 턱에는 그렇게 깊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 턱에 쓰실 때는 sinking minnow나 조금 1m 이상 들어가는 minnow를 쓰시는 게 좀 더 효과적이고, 이 턱에 공략하실 때는 sinking도 좀 heavy sinking minnow나 아니면 1m권 된 여울에서, 여기가 여울의 상목 턱이다 보니까 물빨이 제법 세거든요. 그래 그 된 여울을 버틸 수 있는 그런 1m권 잠행하는 suspending minnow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여기도 말씀을 드렸죠. 여기. 자, 여기도 여울이에요. 여울이고 요 자리에서 요렇게 캐스팅하는 것도 좋아요. 요 고뿌리 자리 보이시죠? 요 고뿌리 자리에서 요렇게 캐스팅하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요렇게 던져도 되고, 하여튼 여기서 물발이 요렇게 가니까 요 여울에 떨어지는 부분, 요 부분에 고기들이 조금 들어와 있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상당히 좋은 조과를 보이는 곳이고, 하여튼 이 전체적으로 이 구간은 여러분들이 꼭 포인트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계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제 여울 쪽으로 내려갈게요. 여기가 이제 여울이 끝나죠. 여울이 끝나요. 그런데 요 부분이 이제 큰 돌 바위 암반이 있는 자리에요. 암반. 요 자리도 괜찮고요. 건너편에 가시면. 근데 여기는 워킹으로는 갈 수가 없고 아마도 보팅이나 카약이나 이런 걸로 이제 건너가서 공략이 가능하신 곳이고, 요 자리도 보팅 카약 하시면은 괜찮은 자리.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쭉 잔잔하게 이제 여울이 끝나서 잔잔하게 끝나는 자리거든요. 그리고 나서 요 부분에 보시면 여울이 하나 또 하나 있죠. 2단 여울이에요. 여울이 하나 또 있어요. 그럼 여기는 이제 상목이 되는 거죠. 상목. 여울의 상목 자리 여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자리가 7월달, 8월달에 수심이 그렇게 깊지 않은데도 쏘가리가 굉장히 잘 되는 자리예요. 요 자리 7월달, 8월달 수심이 그렇게 깊지 않아요. 깊지 않은데 지그 헤드 쓰면 거의 박히는 확률이 굉장히 많고, 여기는 minnow를 많이 쓰시더라고요. Minnow 많이 쓰시고, 많이 안 들어가는 minnow도 상관없어요. 한 60cm, 50cm 들어가는 minnow도 상관이 없는데, 물발은 좀 세지만, 이렇게 막 하얀 거품이 생기는 여울은 아니기 때문에 요런 데도 분명히 쏘가리가 좀 활동을 많이 하고 먹이 활동을 많이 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건너편 자리, 그 다음에 여기 여울이 끝나면서 약간 말리는 요런 자리들, 그리고 이 여울의 상목 자리, 요 자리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가면 아, 여기를 상목이라고 얘기하는구나 라고 딱 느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여울의 하목 자리, 요 자리도 굉장히 좋고요. 제가 지난 시간에 좀 설명을 드렸지만 요런 자리는 진짜 육자가 나오던 자리예요. 육자들.
예, 육자 쏘가리들이 많이 나와요. 요 바위에서 던져가지고 여울 꼬리 쪽이죠. 여기 이제 여울 꼬리가 되니까 여기가 상목이 되고 꼬리가 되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쏘가리들이 조금 큰 쏘가리들이 몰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건너편에서 이런 데서 낚시를 많이 하셨고, 그래도 놀러 오신 분들 중에도 요런 자리들 있죠. 요런 자리들에서도 마리수도 보시고 뭐 사이즈도 만나시고 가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요 자리도 좋은 자리입니다. 요 자리. 여울의 밑에 자리. 그렇게 알고 넘어가시면 좋습니다. 향산 위쪽에 지금 장대여울, 여기 전체를 장대여울이라고 하거든요. 장대여울 포인트를 대략적으로 상목자리는 어디고, 이렇게 하나 여울이 더 생기고, 요 상목자리, 건너편 자리, 여울의 중간 상목자리, 꼬리자리, 건너편의 돌집자리, 이렇게 좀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렸고요. 자, 올라가시면 자, 이제 군간교까지의 구간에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 차 주차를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한 3대 정도 주차하실 수가 있고, 건너편도 한 서너 대 주차하실 수가 있는데, 많은 차는 주차할 수가 없습니다. 도로가 조금 커브길이고 위험하기 때문에 교통 흐름에 방해가 안 되는 선에서 주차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내려가시는 길은 여기 어딘가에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굉장히 가파르고 위험합니다. 그래도 뭐 쏘가리 포인트로서 굉장히 중요한 자리니까 여러분들이 좀 안전하게 내려가신다면 여기 좀 숙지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가 사이곡천에서 나오는 물, 사이곡천입니다. 별방 쪽에서 나오는 사이곡천인데, 이 자갈무더기가 예전에는 없었는데 점점 쌓여서 지금 이렇게 섬이 생긴 거거든요. 예전에는 여기에서 나오는 물이 이렇게 흘러내려갔었어요. 그래서 요 자리에서 낚시하시는 분들이 여기에 맑은 물띠가 형성이 되면 본강의 흙탕물에 있는 쏘가리들이 이렇게 먹이 활동을 나오는 거예요. 먹이 활동을 나오고요. 지금처럼 제가 볼 때 이렇게 장마가 지고 물이 많이 불어나고 본강물이 탁도가 좋지 않고 그러면 이 본강의 물은 수온이 굉장히 낮아요. 수온이 낮다는 거는 뭐 19도, 18도 이렇게 샘물이 유입되면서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인데, 비교적 계곡 쪽에서 들어오는 물은 수온이 빨리 올라가겠죠. 햇볕 영향을 더 잘 받으니까 빨리 올라가면서 이 부분 물이 뭐 19도, 20도, 21도, 22도 이렇게만 수온이 받쳐주면 더 따뜻한 물 쪽으로 쏘가리가 들어오는 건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쏘가리들이 항상 조금 찬물보다는 따뜻한 물, 탁한 물보다는 맑은 물 쪽으로 들어오는 것 같고, 항상 요 자리에서 좋은 조과를 보였었어요. 육자 쏘가리도 몇 마리 나오고 굉장히 좋은 포인트였는데, 지금은 글쎄요, 요 섬에 막혀서 요 물살이 조금 많이 죽지 않았나 싶기도 한데, 그래도 만약에 요까지의 본강물이 흐리다면 요 자리는 굉장히 좋은 자리다. 항상 장마지고 노려볼 만한 자리다 생각이 되고요. 또 한 가지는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군간 교각, 군간교 교각이 아마 여기 하나 있을 거예요. 교각과 이 섬이 생겨가지고 여기가 약간 훈수 지역이 생기는데, 여기 앞쪽에 버드나무가 조금 많이 생겼더라고요. 이렇게. 근데 이 버드나무만 좀 해결해서 낚시를 하신다면 요 자리도 쏘가리를 좀 만날 수 있는 좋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이제 새물 포인트는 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여기가 버스 정류장이죠. 버스 정류장. 버스 정류장 뒤로 내려갑니다. 내려가시면 요 자리 괜찮죠. 요 자리 괜찮은데, 자, 요 자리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면, 철망으로 된 구조물이에요. 철망으로 되고 이렇게 돌멩이를 넣어서 뭐 옛날에 가교를 놨던 것 같아요. 요 구조물 주변 물이 여기가 물살이 조금 제법 가고, 여기는 약간의 물이 받쳐서 이렇게 돌아나가는 그런 자리. 지금 물속에 잠겨 있긴 하지만 그런 물 흐름이 조금 이렇게 바뀌는 자리고, 물살은 여기로 많이 갑니다. 그래서 요 자리에서 여기를 공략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jig head, minnow 다 괜찮은 자리예요. 그래서 요 자리도 굉장히 괜찮아요. 건너편에 보시면 네, 요 자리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물꼬를 좀 탐색하시는, 그리고 다리에서 보시면 여기가 되게 잘 보여요. 되게 잘 보이는데 물이 맑을 때는 이게 전부 다 보이거든요. 이 지금 이쪽 편에 보이는 게 전부 다 암반이잖아요. 보이시죠? 이걸 2009년도 걸로 한번 봐볼까요? 보이시죠? 암반이죠. 암반. 그 쏘가리가 이 암반에서도 이런 자리에 있어요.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암반에도 이 골이 있죠. 골. 골에 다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전부 다 암반이죠. 자, 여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구조물, 그 물속에 잠겨져 있는 구조물인데, 예, 이렇게 보이고, 요 자리에서 이렇게 낚시를 하시면 좋아요. 요 포인트를 노리시는 거예요. 예.
장대여울 포인트와 군간교 주변 포인트, 합수부를 기점으로 한 군간교 주변 포인트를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장대여울의 가장 좋은 자리 상목, 그 다음에 중간여울 상목, 꼬리, 그리고 반대편에 큰 돌들이 산재해 있는 그런 포인트, 그리고 여기도 반대편에 미루나무 있는 포인트, 그리고 요 상목에 있는 wading 포인트들, 여기 합수부 반대편에 고뿌리 자리에 암반지형을 가진 요 포인트. 자, 이렇게 오늘 장대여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굉장히 핫한 포인트예요. 여름 시즌만 되면 많은 쏘가리가 나타나는 곳이고 좀 사이즈 좋은 쏘가리가 항상 좀 출몰하는 곳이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숙지하고 계시고, 장마가 졌다 그러면 군간교 합수 항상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쏘가리 낚시 생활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될 거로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